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두 대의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 보자마자 뭔지 알겠죠? 네, 영원한 숙제 벤츠와 비엠입니다. 가격대를 먼저 공개를 해드릴게요. 사천만 원대고요. 둘 다 보증기간이 살아있는 차입니다. 우리가 수입차를 중고차로 구입하는데 가장 좋은 점은 수입차만큼 감가 잘 되는 차가 없거든요. 감가는 될 만큼 됐는데 중고차를 살 때의 불안함을 보증기간이 남아있다는 걸로 싹 보낼 수 있는 보증기간 살아있는 신차급의 두 대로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뿅! 벤츠 이이공디고요. 익스클루시브입니다. 먼저 익스클루시브에 대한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아방가르드 다음이 익스클루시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방가르드는 이 삼각별이 여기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익스클루시브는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이건 사실 호불호가 갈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벤츠에서 가장 많이 팔린 클래스는 S클도 아니고 C클도 아닙니다. 바로 E클이거든요. 벤츠에서 가장 인기 많은, 가장 많이 팔린, 가장 개발이 많이 되고 개선이 많이 된 모델이 바로 E클래스죠. 얘에 대해서 자세한 프로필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이공디 익스클루시브 이천십칠 년형입니다. 아예 사고가 없어요. 완전 무사고고요. 사천, 와, 이거 사천사백구십만 원? 사천사백구십만 원의 E클래스입니다. 그것도 익스클루시브고요. 주행거리는요, 사만 오천이에요. 그야말로 신차급의 보증기간 살아있는 따끈따끈한 차입니다. 실내 구경하시죠. 진짜 이뻐요. 와, 실내에 필러에 담배 자국 하나 없이 완전 깨끗하고요. 그리고 위쪽에 썬루프 등 하나까지 다 예쁘고, 어우, 야, 룸미러까지 예쁘면 어쩌자는 건데, 벤츠 순정 블박 들어가 있고요. 실내는 가운데 우드 트림으로 가 있고, 우드 트림 바로 밑에 ambient light가 깔려 있는데, 여러분 벤츠 ambient light, 벤츠의 실내 디자인은 의심할 바가 없습니다. 와, 근데 얘는 진짜 너무 예쁘다. 아, E클이 이렇구나. C클하고는 확실히 다르구나. 그냥 화면으로 전해져야 될 텐데 너무 예쁜데 고급스러워요. 정말 예쁩니다. 와, 이거 다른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진짜 예쁘긴 한 얘기만 하다 끝날 것 같은데 시동도 걸어드릴게요. 디젤차라는 실용성과 함께 디젤이지만 조용합니다. 디젤이지만 별다른 떨림 없어요. 네, 당연하죠. 보증기간도 살아있는 신차급의 차량인데 여러분, 예쁜 차를 원한다면, 우아한 차를 원한다면 벤츠입니다. 수입 중고차 중에 가장 많이 팔리는 차가 벤츠는 E클래스, 비엠더블유는 오이공디, 오 시리즈입니다. 왜요? 중고차를 택하는 사람들은 실용성을 좋아해요. 그 중에 디젤차만큼 실용적인 게 있을까요? 오이공디만큼 연비 좋으면서 실내 공간 넉넉한 차 쉽지 않습니다. 어우, 그냥 다 좋아, 다.
심지어 이 차 트렁크 공간까지도 완벽합니다. 엄청 깊네. 차 프로필도 궁금하시죠? 아, 얼마인지도 궁금하시죠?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보고 드립니다. 먼저 오이공 디고요. 가격은 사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는 오만 삼천 킬로미터 뛰었네요. 디젤차고요. 최초 등록일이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 그러니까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아있는 이천십팔 년형 차입니다. 이거 뭔지 보이세요? 되게 크죠? 이거 BMW 신형 차키입니다. 앞에 엘이디판 들어가 있는 거. 아, 이거 엘시디인가? 엘시디겠지? 저희 전자기기 약합니다. 엘시디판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요, 이 차 차주가 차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앞에 계기판도 일반 오이공 디와는 다릅니다. 이거는 알아보시는 분만 알아보시는 거. 그렇다고 해서 이 계기판이 다르니까는 가격이 조금 더 비싸냐? 아니요. 저는 이 가격 진짜 경쟁력 있다고 생각해요. 사천팔백오십만 원이요. 오이공 디 실내는 우드 트림이 역시 들어가 있는데요. 벤츠랑 되게 느낌이 달라요. 벤츠는 실내가 약간 하이 글로시가 많이 들어간 굉장히 반짝반짝반짝반짝한 여성적인 디자인이었다면 비엠은 뭐랄까 한층 톤 다운된 좀 남성적인 중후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솔직히 실내 디자인은 저라면 벤츠. 그런데 주행 성능은 아직까지는 저는 BMW라고 생각합니다. BMW는 기어 노브도 마음에 들거든요. 탁탁 땡기는 맛. 자, 시동도 걸어드릴게요. 대박 쓰네. 네, 역시나 떨림, 소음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걱정하실 건 이 차를 다른 사람이 데려가기 전에 빨리 데려가야겠다, 서두르는 걸 걱정하셔야 돼요. 어, 사고 이력 아예 없어요. 그냥 교환 이력 없습니다. 깨끗한 완전 무사고 차고요. 실내가요, 어, 썬루프가 위쪽에 달려있고 천장까지도 색깔이 다 검정이에요. 그래서 진짜로 되게 좋아요. 어, 블박은 차주가 달아놨습니다. 후방 블박, 전방 블박 차주가 달아놨고요. 와, 그냥 정말 얘도 자신있게 말씀드리는데 신차급의 차량입니다. 중고차 매장에 와보면요, 많은 차량들이 흰색입니다. 한 십오 년 전만 해도 컨실이라 그래서 실버 색상, 컨티넨탈 실버 색상의 차량이 진짜 인기 있었거든요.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차량은 특히 수입차 쪽에서는 흰색입니다. 두 대 다 흰색이고요. 두 대 다 사천만 원대로 살 수 있는 보증기간 남아있는 신차급의 차량입니다. 여러분, 스타카에서 기다릴게요. 안녕!